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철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최근 중국 당국이 방역 완화를 했죠. 사람들은 민중의 시위가 큰 힘을 발휘하지 않았나 이렇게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백지혁명이 무섭지 않았겠는가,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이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게 되고 내년부터는 중국의 경제 활동이 정상으로 돌아서면서 전 세계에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블유에이치오의 보건비상관리 책임자 마이클 라이언 박사가 중국의 폭발적인 코로나 사례 증가는 엄격한 제로 방역 정책을 해제했기 때문이 아니다. 이 방역 해제 전에 이미 중국의 감염 폭발은 시작되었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어떻게 된 일일까요? 라이언 박사가 어떤 데이터를 근거로 이야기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직무의 특성상 중국의 의료 관계자 또 의료 담당 관리들과 소통은 틀림없이 하고 있었을 테죠. 그러니 뭔가 들은 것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중국 당국이 방역 완화를 선포하기 전에 이미 중국 각지에서 코로나 확산이 너무 심해져서 중국 정부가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었다, 이런 뜻을 시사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 정부가 발표하고 있는 코로나 관련 데이터를 믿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중국 코로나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건 중국 정부뿐이죠. 이렇게 난처한 상황에서 언제 어디서나 그랬듯이 보통 사람들이 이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중국의 정스수지团이라는, 우리말로 하면은 도시 데이터 그룹, 뭐 이 정도 될까요? 이런 그룹에서 나름대로 코로나 데이터를 분석해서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런데 저도 데이터 분석을 주로 하고 있는 사람이지만 이들의 분석 방법은 저 같은 사람은 경탄하게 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 사람들이 해놓은 데이터 분석을 소개하는 것이고요. 또 이들에 대한 경의를 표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선 이 사람들은 중국 정부 발표 코로나 데이터를 믿을 수 없다는 데서 출발을 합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중국 정부에서 발표한 데이터를 이 사람들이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바오딩, 스자좡, 베이징 이렇게 세 개 도시 데이터인데 이 세 개 도시는 모두 엄청나게 코로나 감염 폭발을 하고 있다고 중국의 에스엔에스상에서 많은 글들이 올라오고 떠들썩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피크는 벌써 지났죠. 바오딩 같은 경우는 아예 무슨 감염이 증가했었는지조차 보이지가 않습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의 체감 현상과는 달라도 너무 다른 것이죠. 전국 데이터를 합쳐봐도 이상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사월 하순에 한번 피크 기간이 지나갔고요. 십일월 하순에 다시 한번 피크가 도달했는데 십이월 초가 되면 이미 급격하게 하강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매일매일 보고 있는 현실과는 너무나 다른 데이터였던 거죠. 우리의 도시 데이터단은 정부 데이터를 믿을 수 없다고 판단하고 독자적인 조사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데이터를 중국 정부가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들은 다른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발열 관련된 검색 횟수에 주의를 했죠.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면 사람들이 열이 난다, 해열제 뭐 등등 발열에 관계된 검색 수가 얼마나 나오느냐가 코로나 감염의 선행지수 같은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 착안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홍콩의 경우 발열 관련 검색수 패턴하고 실제 코로나 감염자 수의 변화 패턴을 시간축에 맞춰본 겁니다. 실제로 보시면 검색 패턴이 실제 코로나 감염 증가보다 약 한 주 정도 앞서가면서 변화 형태가 거의 동일하죠. 그리고 타이완, 싱가포르, 일본 같은 경우를 봐도 똑같이 발열 관련 키워드 검색 수가 코로나 감염자 수의 패턴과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중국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이 사람들은 금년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도시들의 발열 관련 검색 수를 조사를 했습니다. 상하이 같은 경우에 금년 사월에 대규모 도시 봉쇄가 있었죠. 그리고 발열 관련 검색은 사월 십일에 평소 수준의 일 점 오칠 배가 나타났었습니다. 장춘 같은 경우에는 삼월 구일에 일 점 칠사 배가 나타났었죠. 그리고 이번에 백지혁명의 기원이 됐던 우루무치는 시월 이십일에 이 점 육 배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 조회수의 피크치가 온 후에 폭발적인 감염자 발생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루무치의 경우를 보면 상하이나 장춘에 비해 검색수는 높은데 실제 감염자 수 데이터를 보면 숫자가 적었습니다. 그건 아마 중국 정부가 데이터를 숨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루무치에 코로나가 발생하고 나서 우한 때처럼 전국에서 의료진들을 지원을 가도록 했거든요. 이 의료진들 지금까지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루무치가 평안해졌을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베이징 같은 경우 십이월 초에 검색수가 삼 점 구팔 배였거든요. 바오딩은 거의 다섯 배였고 스좌장은 네 배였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들 도시들의 감염 폭발이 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상하이나 우루무치에 비해서도 훨씬 큰 규모로 올 것을 짐작할 수 있죠. 세계를 놀라게 했던 상하이 봉쇄가 이렇게 보면 검색수가 일 점 오칠 배 증가에 불과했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보면 상하이 서기 리창이 코로나 사태에 책임이 있기 때문에 상무위원 승진이 어렵지 않겠는가 이런 말을 했던 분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보면 역설적으로 상하이가 관리를 잘했다는 걸 알 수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는 십일월 십일일에 소위 이십 개 조치를 발표하면서 코로나를 억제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부터 중국의 여러 도시들의 검색수 피크 배수를 살펴보면 이와 같았습니다. 바오딩 한번 보십시오. 십일월 십팔일에 열다섯 배가 넘었습니다. 허난의 로양 같은 경우 같은 날 열네 배를 넘었고요. 베이징은 십일월 이십칠일에 육 점 팔 배의 피크치에 달했습니다. 이 도시 데이터단은 그렇다면 이들 도시들에서 코로나가 언제부터 확산이 시작됐는가, 이걸 역산해서 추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십일월 초순에서 하순까지임을 알 수 있었죠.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우리 코로나 잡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라면서 스무 가지 조치를 발표하고 있을 그때에 코로나는 이미 중국 전국에서 확산 중이었다는 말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발표가 맞는 거죠. 이에 그치지 않고 이 도시 데이터단은 코로나 감염을 넘어서 집단 면역이 어느 정도 시점에 오겠는가를 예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이와 같죠. 여기서 보시면 일찍 감염이 폭발했던 상하이, 광저우 같은 도시는 십이월 칠일경 집단 면역을 이룰 것으로 추정이 됐습니다. 지금 이 시점이면 상하이나 광저우는 오히려 안전한 곳이 되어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이들은 코로나 라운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찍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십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허베이 스저장 그리고 싱타이 이런 도시에서 집단 감염이 본격화되기 시작했고 거의 한 달 동안 지속이 됐고 둔화되고 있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판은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십팔일 이 이틀 사이에 란저우, 간수, 허난, 로양, 허베이 바오딩 같은 곳이었고, 그리고 나서 한 이 주 정도에 한단, 랑팡, 당산, 장저우, 헝수이, 장자커우 등등의 도시로 확산되어 갔을 것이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이들은 방역 접종 효과의 유지 기간 그리고 사망률 이런 요소들을 분석을 해서 중국 정부가 삼월경에 방역 완화를 했어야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해놓은 구체적인 통계 분석 방법을 보니까 아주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저도 보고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하지 못하고 생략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들에 의하면 오미크론 전의 방역 효과가 오미크론 후에도 같은 효과를 내려면 사람들의 이동량이 추가로 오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반 이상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중국의 경제는 완전히 절단이 나겠죠. 돌이켜보면 금년에 중국에서 봉쇄를 당했던 인구가 이십팔 퍼센트 선까지 올라왔었거든요. 삼월 초부터 따져서 십일월 말까지 해서 중국에서 봉쇄를 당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 총 십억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인당 평균 이십칠 일 동안 봉쇄됐다고 하고요. 이제 더 이상 봉쇄를 했다가는 사람도 국가도 못 견딜 그런 지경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봉쇄를 완화하고 방역을 완화하면 필연코 대부분의 사람들이 순차적으로 감염이 될 것인데 노령 인구에 대한 위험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방역 완화 이후에 사망자가 얼마나 나올 것이냐에 대한 추정은 각자 조금씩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적은 숫자는 백만 명 정도, 많은 숫자는 이백만 명 정도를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가 관건이죠. 중국 정부는 접종을 받아라, 이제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부터는 무증상 데이터의 경우는 발표도 안 하겠다, 이제 이렇게 했거든요. 더 이상 데이터의 신뢰성에 대한 의문에 대해서 방어할 길이 막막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사람들을, 특히 노인들은 불안하기 이를 데 없어졌죠. 베이징 같은 데서는 민간에서 만든 설문 링크가 돌고 있습니다. 이 받아본 사람들이 각자 스캔을 해보면 자신의 경우를 통계에 더하고 그 최종 결과를 볼 수 있는 거죠. 여기 보면 십이월 십칠일 낮 기준으로 설문에 응한 사람 가운데 이십육만 칠천칠백오 명이 음성으로 육십 점 삼 퍼센트였고 십칠만 육천이백사십구 명이 양성이라고 대답을 해서 삼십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양성자가 사십 퍼센트가 된 것이고요. 오미크론의 전염성을 생각을 할 때 이제 베이징시 전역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염되기까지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 사람들 관심이 일월 이십이일 춘절에 쏠려 있습니다. 과연 중국 정부가 춘절에 고향에 가도록 허가를 할 거냐? 아니면 또 막을 것이냐? 이미 각 지방 정부들에서는 베이징이나 상하이 같은 대도시에서 고향으로 되돌아올 사람들을 생각해서 비상상태라고 합니다. 특히 중국의 농촌에서는 방역접종 비율이 낮고 노인들의 비율은 높기 때문에 만일 춘절에 일시에 대도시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방문하면 큰 피해를 가능성이 있다고 하죠. 그렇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중국 당국은 이미 방역 완화를 선언했죠. 그것은 아무래도 방역 완화라기보다는 방역 포기일 것 같으니까 말이죠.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